해도 이 하나님의 숨은 계획이라든가 이런 걸 알지 못하던 때였습니다. 그런데 고난은 굉장히 우리에게 유익을 준다고 이렇게 말씀해 주고 있습니다. 굉장한 우리에게 유익이 돼요. 제가 시골 그 안동 작은 교회에서 우리 사모님을 만나가지고 결혼을 했는데, 그때 신학생 때 아무것도 모를 때 결혼을 했는데, 그때 목사님의 주례사가 뭐였냐면, 이 두 부부는 앞으로 많은 훈련을 통과하고 많은 고생을 통과하고 연단을 받는 사람들입니다. 이렇게 설교 말씀을 주례사를 그렇게 하시더라고요. 아니 목사님, 주례사를 축복을 빌어주고 그래야 되는데, 이 두 부부는 앞으로 많은 하나님의 엄청난 시련과 연단과 고통을 받는 부부가 오늘 특별한 결혼식에 이렇게 나왔습니다. 이렇게 주례사를 하는데 그 말씀 그대로 나의 삶 자체가 뒤돌아온 과거를 돌아볼 때 전부 다 하나님의 은혜요, 하나님의 그 연단 훈련 과정 속에서 오늘 제가 이 자리에 섰습니다. 오늘까지 이렇게 왔어요. 고난 자체가 즐겁고 기쁘게 여기라고 이렇게 오늘 베드로 사도가 말씀해주고 있습니다. 불시험을 당한 것을 이상히 여기지 말라 그랬어요. 그래서 우리 믿는 성도가 고난을 당할 때 이상히 여기지 말고 온전히 기뻐하라고 오늘 베드로 사도는 본문에서 그리스도인들이 어떻게 고난을 통과해야 되는지 잘 설명해주고 있습니다. 그리스도의 고난에 참여하는 자가 되라 그랬어요. 참여하는 것, 그것으로 즐거워하라 그랬어요. 그리스도의 고난, 예수 믿는 것 때문에 핍박을 받고 어려움을 당하고 그러한 것이 장차 다가올 영광의 면류관과 좋게 비교할 수가 없는 것입니다. 그래서 고난과 영광을 겸하여 받으라고 바울 사도가 늘 이렇게 믿는 성도들에게 말씀해주고 있습니다. 고난 따로 있고 영광 따로 있는 것이 아니라 고난과 영광을 같이 겸하여서 믿는 성도가 받아야 됩니다. 왜 고난을 우리가 잘 통과해야 됩니까? 우리가 예수 이름으로 때로는 그 불이익을 당하고 어려움을 당하고 예수 때문에 치욕을 당하면 복 있는 자래요. 왜 그렇습니까? 영광의 영, 성령 하나님이 우리 속에 계시기 때문에. 그래서 우리는 예수 때문에 고난을 당하는 것이 부끄러운 것이 아니라 우리의 상급과 면류관이 있고 또 성령 하나님께서 우리를 지켜주신다는 확신 가운데 우리가 신앙생활을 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고난을 당하는 것은 우리에게는 하나님의 깊은 뜻이 그 속에 다 담겨져 있어요. 엄청난 뜻이 담겨져 있습니다. 그래서 예수 잘 믿던 교회 다니던 청년이 어느덧 이제 군대에 가가지고 교회에서 편지를 보내고 전도 편지를 보내고 전단지를 보내고 주보를 보냈는데 선임병한테 너 군대 뭐하러 왔니 너? 그러면서 예수 믿는 것 때문에 얼차례를 받고 핍박을 받고 그런 게 굉장히 그 당시에는 힘들었는데 이 말씀을 붙잡고 군대 생활을 잘 마쳤다고 이렇게 간증하는 청년이 있습니다. 예수 믿는 것 때문에 우리가 때로는 불이익을 당하고 또 불신자들에게 핍박을 받고 이런 모든 것이 다 기뻐하고 즐거워하는 일이래요. 그 말씀을 붙잡고 승리하는 삶을 살아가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우리는 승리하는 삶을 살아야 돼요.
아멘. 아멘.
그래서 우리가 고난을 받는 것 자체가 하나님의 그 영광의 면류관이기 때문에 우리는 이것을 넉넉하게 감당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15절 말씀에 이런 하나님의 뜻대로 받는 고난이 아니라 자기 욕심 때문에 너희 중에 누구든지 살인, 도둑질, 악행, 남의 일을 간섭하는 이러한 고난을 받지 말라고 이렇게 말씀해 주고 있습니다. 이것은 그 자기 죄값으로 받는 고난이에요. 그래서 우리는 하나님의 뜻대로 받는 고난, 그것이 바로 믿는 성도의 기본 자세입니다.
아멘.
우리는 우리 믿는 성도가 그 고난을 받을 때 어떻게 우리가 통과해야 되냐? 오늘 본문 12절 말씀에 연단하려고 오는 고난, 연단하려고 오는 고난을 이상한 일 당하는 것처럼 여기지 말라 그랬어요. 왜 그러냐면 금을 재련할 때 불 속에 들어가가지고 잡티가 제거되고 순금 100%가 나오는 것처럼 정금 같은 성도, 보배로운 성도, 이러한 성도가 되시길 바랍니다.
아멘.
할렐루야!
아멘.
이러한 성도가 돼야 돼요. 잡티가 다 제거되고 예수 믿는 것은 주변에 환경 정리를 잘하고 가지치기 작업이 필요합니다. 그래서 우리가 이 고난을 당하는 것, 연단을 오는 것을 이상하게 생각하지 말라고 너무나 당연하게 여겨야 됩니다. 그래서 예수를 위하여 받는 고난을 또 부끄러워하지 말래요. 즐거워하라 그랬습니다. 13절 말씀에.
예수를 위해서 받는 고난은 정말로 값어치 있는 거예요. 그래서 예수의 이름으로 영광을 돌리는 거예요. 그래서 고난과 핍박을 겸하여 같이 받으라 그랬어요. 그래서 예수를 위하여 받는 고난, 상급과 면류관이 있어요. 그래서 우리는 우리 믿는 성도가 신앙생활에 날마다 승승장구하며 살아가야 되는 것입니다. 이 세상을 이렇게 살아야 돼요. 예수의 이름으로 영광을 돌리는 거예요. 그리고 또 나의 영을 신실하신 하나님께 다 맡기고 가는 거예요. 고난받는 성도의 기본 자세입니다. 고난받는 성도의 기본 자세가 뭐냐? 오늘 본문 19절 말씀에 나의 영을 주님께 부탁하고 가는 거예요. 그러면 불 속에도 들어가고 사자굴 속에도 들어가요. 다니엘과 세 친구들처럼 그냥 하나님께 맡기는 거예요. 그럼 천사가 와서 다 도와줍니다. 나의 영을 주님께 부탁하고 믿고 의지하고 나가면은 불 속에 들어가는 고난, 사자굴 속에 들어가는 고난도 다 통과할 수가 있는 것입니다. 할렐루야.
아멘.
우리 이렇게 믿음 생활을 하는 것입니다. 이 세상 자체가 고난이 너무나 많아요. 왜 고난이 많을까요? 이 세상 자체가 죄악이 관영한 세상이에요. 죄악이. 그래서 이 고난 속에 승리하는 삶을 우리 그리스도인들이 잘 통과해야 돼요.
아멘.
잘 감당해야 됩니다. 우리는 주님께서 주신 십자가가 다 있어요. 우리 믿는 성도들에게는 다 있습니다.
음.
큰 십자가, 작은 십자가. 개인 개인에게 주님께서 다 주셨어요. 그래서 우리는 찬송가 부를 때 즐거운 마음으로 너 십자가 지고 가라 이런 찬양 있잖아요. 우리는 즐거운 마음으로 십자가 지고 가는 거예요. 그냥 마지못해서 억지로 십자가 지고 가는 게 아니에요.
아멘.
예수님을 따라갈 때 억지로 지고 가는 십자가, 그거는 하나님 앞에 합당하지 않습니다. 그거는 정말 부끄러운 거예요. 억지로 마지못해서 그저 그냥 겨우 죽지 못해서 지고 가는 이러한 십자가는 하나님이 기뻐하시지 않습니다. 즐거운 마음으로 십자가를 지고 갈 때에 우리 믿는 성도의 삶이 주님께 영광 돌리는 삶을 살게 되는 것입니다.
아멘.
그래서 우리는 이 세상에 사는 동안 불같은 뜨거운 시험, 하나님을 믿는 사랑하는 성도에게 오는 그러한 불같은 시험을 이상하게 생각하지 말고 당연한 것으로 받아들여야 돼요. 너무나 당연한 것으로. 그래서 우리를 시련하려고 오는 시험, 우리 믿음 생활이 잘 하고 있나? 죽은 믿음인가 산 믿음인가? 세상으로 기울어져 있나? 하나님만 바라보나?
우리의 믿음이 죽었는지 살았는지 어떻게 알 수 있을까요? 시험을 당할 때 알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뜨거운 게 우리 몸에 닿을 때는 아, 뜨거워 하는 것처럼 우리는 살아있는 성도예요. 죽은 사람은 뜨거운 것이 와도 잘 몰라요. 알 수가 없어요. 그래서 우리의 믿음을 확인해 보는 거예요. 테스트해 보는 거예요. 그래서 다니엘과 세 친구들이 불 속에 들어갔을 때 그 느부갓네살의 왕의 유혹을 이겨내는 것처럼 그 다니엘 속에 있는 그 세속화된 것, 바벨론화된 것이 다 태워 없어지고 오직 정금과 같은 더욱더 하나님을 사랑하고 하나님을 의지하고 믿는 보배로운 성도가 되는 것입니다. 할렐루야! 우리에게는 이러한 뜨거운 열정이 있기 때문에 우리가 믿음 생활하고 잘 통과하는 것입니다. 우리의 그 믿음, 어떠한 믿음일까요? 십자가 지고 주님만 바라보고 즐겁게 가는 거예요. 그게 우리 믿는 성도의 삶입니다. 디모데후서 3장 12절 말씀에 경건하게 살고자 하는 자는 핍박을 받으리라 이렇게 말씀해주고 있습니다. 경건하게 살고자 하는 자, 교회 다니고 믿음 생활하고 예수 잘 믿는 그러한 성도들에게는 그 핍박, 어려움 온다고 오늘 주님께서 말씀해주고 있습니다. 하나님께서 왜 믿는 성도들에게 이런 뜨거운 불시험을 주고 연단을 주는 것일까요? 그것은 알곡 성도가 되게 해주시기 위해서 그렇습니다. 알곡과 같은 성도, 보배로운 성도. 그래서 타작마당에서 키질을 할 때 쭉저기는 날아가 버리고 알곡만 남는 것처럼 마지막 때에 우리 알곡과 같은 그러한 보배로운 성도가 되게 해주시기 위해서 우리에게 불같은 시험, 연단 이런 것을 하나님께서 주시는 것입니다. 할렐루야! 우리 이런 시험을 잘 통과해야 돼요. 그래서 우리 믿는 성도가 주일 성수 잘하나, 또 주일날 예배당에 나오지 않고 들로 산으로 골프 치러 가고 해외 나가고 이렇게 하지 않고 예배당에 나와서 자기 자리를 지키고 또 십일조 생활, 감사 예물 드리는 생활, 또 주일 성수하는 생활 잘하고 있나 잘하지 않나, 이것을 주님께서 연단하시고 테스트할 때 잘 통과해야 됩니다. 왜 그렇습니까? 그리스도의 고난, 예수 그리스도의 고난을, 그 고난 자체가 복은 아닙니다. 고난은 참 힘들고 어려운 거예요. 고난, 헬라어문의 파테마, 고난은 힘들고 어려운 것은 사실입니다. 쓰리고 아픕니다.
힘듭니다. 그러나 주님을 위해서 받는 고난은 값진 것이에요. 그래서 고난을 같이 나누고 또 성도의 교제는 아픔을 서로 덜어주고 손붙잡고 기도해주고 그래서 같이 예수 그리스도의 고난에 동참하는 자가 되는 것입니다. 그 예수 그리스도의 복음의 고난 정말 값진 거예요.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 고난에 우리 믿는 성도가 잘 우리가 통과해야 돼요. 그래서 예수님께서 십자가 지실 때 얼마나 아프셨나, 얼마나 힘들으셨나, 이런 걸 생각하면 막 눈물이 나오고, 또 우리가 아무리 힘들고 어려운 과정도 주님의 십자가를 꼭 붙잡고 그 십자가 바라보면서 예수님이 얼마나 아프셨을까, 이런 생각을 하면은 우리가 이 세상을 넉넉히 이기면서 살아갈 수가 있는 것입니다. 할렐루야. 우리 믿는 성도는 세상 사람들보다 강합니다. 강해요. 우리의 약함이 강함이 되시는 거예요. 왜? 예수님을 믿기 때문에. 우리 믿는 자는 천한 자의 높음 되시고, 예수님은 누구신가? 찬송가 94장. 예수님은 누구신가? 천한 자의 약함 되고 약한 자의 강함 되시고, 예수님, 그 예수님 속에 우리가 십자가를 잘 지고 우리가 그것을 잘 통과해야 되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는 13절 말씀에 영광의 날에 복을 받는 거예요. 그래서 이 복, 고난은 양날개와 같아요. 그래서 영광이 오고 고난이 오고 똑같이 옵니다. 그래서 고난과 영광을 겸하여 같이 받으라 그랬어요. 그래서 고난은 싫어하고 영광만 받으려고 하는 그런 못된 인간의 습성이 다 있어요. 누구에게나 다 있습니다. 그러나 오늘 주님께서 말씀해 주십니다. 고난과 영광을 겸하여 같이 받으래요. 왜 그렇습니까? 왜 고난과 영광을 같이 받아야 될까요? 우리가 올림픽에 나가서 금메달 딴 운동선수들을 보면은 그 화려한 영광스러운 모습만 보여지고 그것만 더 부각되는 거예요. 그런데 그 선수가 매일매일 그 정말 지옥 불 같은 그러한 엄청난 피땀 흘리는 훈련 과정은 생략되어 있고 감추어져 있어서 잘 알지 못합니다. 그래서 운동선수가 땀을 흘리고 그 훈련을 잘 통과할 때 비로소 올림픽에 나가서 금메달을 따고, 이런 모든 것이 바로 훈련량과 비례하는 거예요. 그래서 금메달, 은메달, 동메달로 나뉘어지는 것처럼 훈련의 그 땀방울만큼 고진감래라는 옛말이 있는 것처럼 많은 고생 끝에 비로소 낙이 찾아오는 것처럼 고난을 통해서 하나님의 축복을 받게 되는 거예요. 할렐루야! 이 고난을 통해서 하나님의 축복을 우리가 받아 누리면서 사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 믿는 성도는 이 훈련받고 땀 흘리고 이런 모든 것이 다 주 안에서 헛된 수고가 되지 않습니다. 절대로 나의 욕심과 나의 그 어떤 인간적인 세상적인 그러한 뜻을 이루기 위해서 땀 흘리고 수고하고 애쓰는 것이 아니라 주님께 영광 돌리기 위해서, 주님의 몸된 교회를 위해서 우리가 땀 흘리고 수고하고 이러한 예수님을 위해서 그러한 고난받고 연단받는 것은 너무나도 귀하고 값어치 있는 것입니다. 할렐루야. 우리는 주님의 그 예수님의 그 영광의 영이 우리 속에 있기 때문에 성령의 임재를 체험하면서 우리가 사는 거예요. 그래서 고난을 통과하게 되는 것입니다. 고난을 통과하는 것은 성령의 영이 우리 속에 있기 때문에 우리는 즐겁고 감사하는 마음으로 통과하는 거예요. 부끄러워하지 않고. 그래서 예수를 위해서 핍박받고 고난받는 것은 상극과 면류관이 많이 돼요. 그래서 기뻐하고 즐거워하라고 이렇게 말씀해주고 있습니다. 사중복음에 나와 있어요. 그래서 예수를 위해서 고난받고 핍박받는 것이 즐겁고 감사하면서 통과할 때에 비로소 우리는 그것을 잘 감당하게 되는 거예요. 왜 그렇습니까? 성령 하나님이 우리 위에 계시기 때문에, 영광의 영, 곧 하나님의 영이 있기 때문에 우리가 이것을 잘 통과하는 거예요. 성령 하나님이 우리를 지켜주시기 때문에, 다시 말하자면 보혜사 성령 하나님께서 우리 보혜사 함께 곁에 안에 이 세 가지 뜻이 담겨져 있어요. 우리가 늘 함께 계시고 늘 우리 곁에 계시고 우리 속에 계시고, 그래서 함께 곁에 안에 계신 그 보혜사 성령 하나님께서 우리를 날마다 지켜주시기 때문에 우리는 고난을 잘 통과하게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주님의 영, 그래서 그 영광의 영이 함께 하시기 때문에, 그래서 그 예수를 잘 믿다가 군대 간 청년이 교회에서 보내주는 편지, 전단지 이런 걸 받고 전도를 하다가 중대장한테 걸려가지고 너 지금 군대에 뭐하러 왔니? 너 훈련 받으러 왔니? 너 지금 전도하러 왔니? 하면서 붙잡혀가지고 얼차려 받고 기합받고 옛날에 빠따 맞고 그런 엄청난 시련과 고난을 기뻐하면서 즐거워하면서 잘 통과할 때 비로소 상급과 면류관과 축복을 받아 누리게 되는 것입니다. 할렐루야!
아멘.
참 남자들이 군대 얘기하면 좀 한이 없어요. 끝이 없습니다. 여자들은 애 낳는 얘기하고 남자들은 군대 얘기한다 그러잖아요. 두 명, 세 명 모이면은. 그런데 그만큼 힘들고 어려운 가운데 하나님의 축복의 선물을 받는 거예요. 어린 자녀는 하나님께서 주신 선물입니다. 값어치 있고 복된 거예요. 정말 하나님께서 주신 아름다운 선물입니다. 우리는 감사함으로 그 어린 자녀들을 하나님의 말씀으로, 성경 말씀으로 잘 키워야 돼요.
아멘.
디모데전서 3장 말씀에 또 내가 어려서부터 성경을 알았나니 성경은 능히 너로 하여금 바르게 함과 책망과 의로 교육하기에 유익하니. 할렐루야.
아멘.
어렸을 때부터 성경 말씀으로 어린 자녀들을 잘 가르치고 또 고난, 연단, 훈련 이런 거를 어릴 때부터 가르쳐줘야 돼요. 젊은 학생들, 어린 청년들에게 고난 받아야 됩니다. 훈련 받아야 됩니다. 연단 받아야 됩니다. 이런 설교하면은 다 싫어해요. 다 등 돌리고. 왜 그렇습니까? 그 깊은 뜻을 알지 못하기 때문에. 저 역시도 그랬어요. 결혼식 주례사에 목사님이 그런 주례사를 할 때, 아, 목사님 그래도 축복의 말씀을 주시지 왜 이런 주례사가 전부 다 고난받고 훈련받고 이 두 전도사 부부는 앞으로 엄청난 고생을 통과해야 될 사람이라고 그 말씀대로 그대로 나의 삶이 그렇게 다 살아왔어요. 지나간 그 세월을 뒤돌아보면은 모진 훈련, 고난 이런 게 정말 감사하는 마음으로 우리는 통과하게 되는 것입니다. 저 역시 그렇게 살아왔어요.
아멘.
그래서 우리는 고난 중에 예수님을 높이면서 주님께 영광 돌리면서 전도하는 기회로 삼고 살아야 돼요.
아멘.
그래서 우리는 피해야 될 고난인데 어떤 걸 피해야 돼요? 아까도 말씀드렸지만 15절 말씀에 살인, 도둑질, 악행, 남의 일에 간섭하는 거, 오지랖 넓다 그러죠? 막 여기저기 가서 간섭하고 이런 고난, 도둑질하고 나쁜 짓 하고 이런 고난은 부끄러운 고난이에요. 이건 받으면 안 됩니다. 정말 우리 예수 믿는 우리나라에 지금 2천만 기독교인들이 있는데 나라와 민족을 위해서 기도해야 됩니다. 여기까지만 하겠습니다. 나라와 민족을 위해서 기도하라면 여러분들이 무슨 뜻인지 잘 아실 거예요. 그래서 고난과 심판이 있습니다. 결론적으로 말씀드리겠습니다. 고난과 심판이 있어요. 우리가 이 땅에서 살아온 이력서를 가지고 하나님 앞에 가는데 우리는 부끄럽지 않게 주님 앞에 서야 됩니다. 그래서 믿는 성도 징계 심판이 있습니다. 예수 잘 안 믿고 세상화되어 있고 속화되어 있고 그러면 징계 심판이 있어요. 그리고 또 불신자들의 영원 영원 영원한 꺼지지 않는 지옥불의 심판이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요한계시록 1장 7절 말씀에 그 영원한 지옥 형벌, 정말로 그 뜨거운 꺼지지 않는 그런 고통받는 지옥 형벌이 있다는 것을 우리가 알아야 돼요. 그래서 우리가 불신자들을 대할 때 정말로 불쌍히 여겨야 돼요. 그래서 우리는 고난 중에 더욱더 자신을 주께 드리고, 오늘 본문 19절 말씀, 고난 중에도 우리는 자신을 주님께 드리고 또한 선을 행하는 가운데 우리의 영혼을 주님께 의탁할, 주님께 맡기는 거예요. 의탁이라는 것은. 그래서 우리는 죽을 각오를 하고 이 세상을 사는 거예요. 죽을 각오를 하고 우리가 예수를 믿고 신앙생활하면은 반드시 죽고자 하는 자에게는 살게 해주십니다. 할렐루야.
아멘.
우리는 이러한 일사각오의 정신을 갖고 이 세상을 힘있고 넉넉하고 승리하는 삶을 사시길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아멘.
기도하겠습니다.